나를 둘러싼 바람, 살갗에 닿는 느낌들 가만히 알아보고 오늘의 내 마음, 오늘의 내 몸 상태 잠깐 알아보세요. 이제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아주세요. 인사를 나누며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함께 하실 분들과도 인사를 나누어 주세요. 옆에 계신 분들과도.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은 수련하실 때 우선 골반을 조금 부드럽게 풀어내는 동작들을 할 텐데, 우리 골반의 구조라는 게 내가 상상한 거랑 다를 수 있어요. 왼쪽이랑 오른쪽이 다를 수도 있고, 누군가는 골반의 이 대퇴골두가 밖으로 꽂혀 있고, 누군가는 앞으로 꽂혀 있고, 누군가는 한쪽은 앞으로 한쪽은 옆으로 꽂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모습을 상상하고 그 상상에 내가 그냥 예상한 형태에 나를 끼워 맞추려고 하면 굉장히 폭력적으로 동작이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 인요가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인요가 하실 때는 그냥 아, 내 몸의 구조가 이런 형태에서 지금 기분이 좋구나, 이런 형태는 조금 부담스럽구나, 그냥 그런 걸 알아보는 정도? 그 정도의 각도를 만드시는 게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척추를 잘 세우고 계셔야 코로 들어온 숨이 몸으로 잘 퍼져나가면서 내가 더 좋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척추를 잘 세워두고 턱을 부드럽게 하고 이제 깊은 호흡 소리를 들어보고 나에게 필요한 언어를 정해보세요. 이제 한 번 더 자신의 숨 소리를 들어주시고 비우는 호흡의 끝에 먼 바닥을 바라보며 눈을 뜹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리를 앞으로 쭉 펼쳐보세요. 우리 인요가 하는 동안은 중앙 보면서 할게요. 왼 발등을 오른쪽 바닥 쪽. 무릎과 무릎이 겹쳐지도록 내 허벅지를 척 걸쳐보시고 오른발 뒤꿈치를 멀리 미셨다가 힘을 한번 툭 풀어보세요. 그리고 다리 쪽으로 툭 몸을 떨어뜨려 보세요. 손을 다리 옆에 어떤 방향으로든 내려놓으셔도 되고 뒷짐지듯이 몸 뒷면으로 두셔도 돼요. <laughs> 괜찮으세요? 불편하죠? <laughs> 지금 내가 정한 만트라는 나를 도와주는 만트라일까? 수정하지 않아도 괜찮을까? 괜찮다면 더 되뇌어 보고, 그리고 우리 여기에서 세 번만 더 깊게 숨 쉴게요. 자, 이제 다리 반대로 바꿔주세요. 아까 왼다리 위였으니까 오른다리 위에. 골반, 무릎, 엉덩이 느낌 괜찮은가 한번 살펴보고 적절하지 않으면 위치를 조정하셔도 돼요. 이제 오른 손등을 등으로 가지고 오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번 어깨 상태를 보세요. 위에서 왼손 내려서 잡을지 아니면 왼팔을 아래로 떨어뜨리고 팔뚝을 잡거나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잡으실 수도 있어요. 양쪽 어깨를 다르게 사용할 때가 많기 때문에 양쪽 어깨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맞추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평소에 맨날 다르게 쓰면서 요가 동작할 때만 똑같이 맞추려고 하면 몸이 너무 힘들어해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아예 별개의 새로운 어떤 한 부분을 본다라고 생각하면서 내 오른쪽 어깨가 더 좋아하는 느낌. 내 어깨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나 골반이랑 조금 달라서 약간 힘든 느낌이 들 때 사실 무릎은 다칠 위험이 있어서 중력을 보통 많이 받고 서서 동작을 할 때는 아픈 느낌이 들면 빠져나오는 게 맞아요. 근데 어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력을 받아서 뭔가 동작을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는 중력을 받기야 하겠지만, 그래서 얘는 머무르면서 약간 불편한 느낌이 들 때 그냥 계시면 돼요. 아, 되게 힘드네 하면서 그냥 계시면 조금씩 좋아져요. 어깨는 힘들 때마다 계속 빨리 빠져나오는 게 습관이 돼버리면 안 좋아, 안 좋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되니까 그건 참고해서 한 다섯 호흡 정도만 더 숨 쉴게요. 이제 손을 천천히 풀어내어 주시고 한숨을 고르면서 어깨 느낌을 한번 살펴보세요. 불편했던 게 생각보다 한 세 호흡 정도 하고 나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싶으실 거예요. 보통은 그래요. 이제 오른쪽 발등을 왼쪽 서혜부에, 왼무릎도 조금 열어두시고 앞숙이기를 합니다. 척추의 힘을 툭 풀고 내 어깨에도 불필요한 긴장을 툭 덜어내고 숨을 쉬면서 나도 모르게 혀에 긴장을 하고 있었다면 혀의 힘도 한 번 더 툭 풀고 나의 내부를 아주 부드럽고 잠잠한 상태로 만드세요. 이제 다리 풀고 등 대고 누워서 어, 머리를 어디에 두는 게, 이쪽에 머리 두는 게 더 나으시지 않을까요? 저쪽 빛이 좋아서. 음, 음. 누워서 하늘 잠깐 보세요. 지금 빛이 제일 예쁠 때잖아요. 흔들흔들 움직이다가 왼쪽 땅 위에 내려놓고 잠깐 머무르세요. 팔 옆으로 편안하게 펼쳐두고 트위스트 합니다.
몸의 가장자리부터 꼼지락꼼지락 움직임을 만들어서 몸을 깨워주시고, 기분 좋게 몸을 깨우는 자신만의 움직임을 가볍고 개운하게 해주세요. 기지개 켜셔도 좋고, 자신을 도와주는 만트라를 만지작 만지작 해보셨을 테고, 그 너머에 요즘의 마음에는 내가 환영하고 있는 것들도 어렵게 여기는 것들도 있을 텐데, 그게 어려움이거나 슬픔이어도 오래 만지작거리면서 배울 수 있다면 하나의 색이 아니라 되게 다채로운 색으로 느끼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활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아주세요. 일요일 한낮의 시간을 함께 좋은 장소에서 웃으면서 보낼 수 있어서 참 기쁘고 좋았어요. 고맙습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